나만 애쓰는 어려운 인간관계 꼭 알아야 할 여섯 가지. 일. 먼저 챙겨보세요. 억지 인간관계를 위해 나를 아프게 하지 마세요. 내 자신을 존중해주세요. 이. 기다려보세요. 항상 먼저 전화하는 사람이 나라면 이번에는 상대의 전화를 기다려보세요. 삼. 바로 연락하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가 나와 같은 온도로 연락하지 않는다면 시간을 두고 연락해 보세요. 사. 움츠려들지 마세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이 노력하는 사람이 나라면 당당해지세요. 받아들이지 마세요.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내가 더 많이 노력하고 있다면 상대의 의견을 모두 받아들일 필요는 없어요. 육. 밀어보세요. 매번 내가 먼저 만나자고 하는 상황이라면 만남을 잠시 미루세요. 나만 애쓰는 어려운 인간관계를 하고 있다면 당신이 너무 착하고 사랑이 더 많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마하트마 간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주고받는 것입니다. 한쪽이 주는 것만으로는 결코 건강할 수 없습니다. 인간관계도 정리가 필요합니다.